우리는 모두 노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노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보수적이시고 폐쇄적이시고 좀 고집 있으시고 의존적이다?
권위적, 무기력, 외로움, 그리고 꼰대?
음, 느림, 답답함, 불편함, 고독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
너무나 먼 존재인 것만 같은 노인. 노인이란 정말 우리와 상관없는 세대일까요? 그래서 우리는 질문을 바꿔보았습니다. 우리는 부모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나요?
엄마의 어릴 적 꿈은? 음, 이건 생각을 못 해본 것 같아요.
저를 키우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부족한 형편에 배우고 싶다는 것을 많이 도와주지 못했는데도 알아서 대학도 취직도 척척 해내는 우리 아들이 늘 자랑스럽고 엄마의 자부심이었다.
저의 부모님으로 살아온 인생 힘들지 않았나요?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네가 있었기에 그만큼 보람차고 값졌단다.
혼자 슬픔을 삼키신 적이 있나요? 돌아가신 할머니가 생각이 날 때. 아...
제게 하고 싶은 말이 있었지만 하지 못했던 말이 있으신가요? 하고 싶어 했던 미술을 끝까지 시켜주지 못했던 것이 모두 다 정말 미안했다.
다시 태어나도
저희 부모님.
저희 부모님 해주실 건가요?
저희 부모님 해주실 건가요?
당연하지. <laughs> 당연하지. 다음에 태어나도 영원히 넌 내 딸이야.
부모 연습 한번 해봤으니까 다음에는 실수 없이 더 다정하고 더 바람직한 부모가 되어줄게.
아빠는 우리 딸 좋은 거 맛있는 거 다 먹여주고 다 해주고 싶은데 아빠가 능력이 부족해서 더 많이 못 해준 게 가슴 아픈 일이지.
나도 노인이 되었구나 하고 느꼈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무인 발급기 같은 걸 잘 못할 때 뒤에서 그 막 곱지 않은 시선으로 보고 막 그러면, 아, 나도 이제 노인이 되는구나.
자꾸만 몸이 아프고 귀찮아지고 행동은 굶기고 새로운 걸 몰라서 애들한테 물어야 될 때 애들 눈치 보이고.
아직은 내가 노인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 그런데 말이야, 젊은 친구들이 노인 취급할 때 정말 서운하더라고.
앞으로의 삶은 어떻게 보내고 싶으신가요?
긍정적인 어른으로 어, 그렇게 보내고 싶어요. 엄마가 처음이었던 것 같이 노인도 처음이니까요. <laughs> 새롭게 펼쳐질 삶에 대해서 기대도 하고 그렇게 살면 될 것 같아요. 예.
시간을 좀 알차게 보내고 싶어요. 뭐 노인이라는 것에 뭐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마지막 순간까지 좀 가슴 뛰는 삶을 살고 싶어요. 지금같이요.
그래, 지금까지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았지. <laughs> 근데 오늘 보니까 내가 노인이 되었더라. 세월 앞에는 장사가 없잖아. 앞으로는 더 즐겁게 지금처럼 열심히 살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
자, 이제 다시 질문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노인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지혜로우시고 여유로우시고 편안하고 든든함.
너그러움, 인자함, 현명함, 포근함.
배려심, 따뜻함, 감사함, 그리고 사랑.
어쩌면 우리는 사회 속의 노인과 우리 곁의 노인을 처음부터 다른 존재로 바라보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노인에 대한 편견과 오해, 지금 우리 스스로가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요?